고급스러운 피부를 위한 특별한 솔루션, 피부 본연의 아름다움을 완성하는 제대로 된 안티에이징 크림 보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홀리추얼 크리에이터 이미경입니다. 요즘 화려함보다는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강조하는 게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저도 광채, 탄력, 보습이 모두 갖춰진 토탈 안티에이징 크림 홀리추얼 울트라 너리싱 어드밴스드 크림으로 케어 중이에요. 이 크림이 대체 뭐가 특별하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바로 샤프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 등급인 슈퍼 니긴 등급을 사용해 피부를 맑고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여기에 뛰어난 자기 보호 능력으로 피부의 자생, 진정, 보습, 그리고 장벽 강화까지 선사하는 미생물의 비밀 성분 엑토인까지 더해졌어요. 덕분에 여덟 시간 만에 겉탄력은 물론 속탄력까지 개선되고 이 주 만에 어린 생기가 느껴지는 피부로 만들어준다고 하니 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이 텍스처 보세요. 영양과 보습이 가득 담긴 크리미한 제형으로 손끝에서 부드럽게 느껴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보습력은 물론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고급스럽고 은은한 광이 남아요. 게다가 캡을 열자마자 코끝에 기분 좋게 닿는 아로마 향은 relaxing되는 느낌을 줘서 스킨케어가 하나의 ritual이 되는 느낌이에요. 데일리 크림으로 사용해도 좋지만 특히 집중 케어하기 좋은 밤 열 시부터 두 시 사이 피부 재생 골든타임에 더블 레이어링으로 나이트 케어를 하면 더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점. 크림을 바를 땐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피부결을 따라 발라주신 다음 이마, 뺨, 턱, 목 라인을 따라 쓸어내리고 세걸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처럼 찬바람으로 건조할 때 고보습 탄력 크림으로 사용하기 좋고, 여름에 모공이나 피부결 고민이잖아요. 여름에 가볍게 바를 수 있어 너무 좋아요. 하루하루 사용할수록 피부가 달라지는 느낌, 홀리추얼 울트라 너리싱 어드밴스드 크림으로 고급스러운 피부를 집에서 간편하게 관리해보세요.